부산 사시는 분인데 부산에서 부동산 투자를 할지 아니면은 서울로 이사를 하고 근무지까지 옮겨서 투자를 해야 할지 고민 중이라고 하셨습니다. 어, 이런 분들이 많아요. 어디 광역시나 아니면 광역시 주변에 소도시에서 근무하시고 사시면서 투자를 어디다가 해야 될지 고민하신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은 이 부동산에 대한 정보나 이런 뉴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서울 경기 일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내가 거주하고 있는 도시의 정보는 별로 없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그쪽이 오른다 뭐 내린다 이런 말이 나오니까 왠지 그쪽이 더 투자 가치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근데 서울에 계신 분들이 지방 아파트에 투자를 하러 다닌다는 뉴스를 좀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광역시에 거주하든 아니면 그 주변 도시에 거주하든 서울로 충분히 투자를 다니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분은 제 생각에 한번 제대로 한번 투자를 해보고 싶다 이런 마인드인 것 같아요. 근데 우선 부산에 사시다가 서울로 이사를 가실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거주지를 한 번에 크게 옮긴다는 거는 어떤 상당히 큰 일이자 상당히 큰 변화이자 상당히 큰 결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먼저 결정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부산에 있다가 서울로 가서 혼자 살고 새로운 직장에 적응하고 이것부터 내가 견뎌낼 수 있는지 잘할 수 있는지 아니면은 뭐 재밌을 것 같은지 한번 그걸 먼저 고려해 보시라는 겁니다. 이 질문자께서 부모님과 같이 거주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이 기회에 독립하는 것도 뭐 괜찮은 생각이라고 봅니다. 저 같으면은 한번 도전해 볼 것 같아요. 물론 비용적인 측면에서는 부모님하고 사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거의 한 금액으로 따지면 백만 원 정도는 세이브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데 하지만 자기 삶에 변화를 한번 크게 주는 것도 좀 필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뭔가 물건을 살까 말까 고민할 때는 안 삽니다. 하지만 뭔가 할까 말까 할 때는 주로 하는 편이에요. 큰 리스크가 없으면은 일단 하고 보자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질문자분께서 부산에 결혼하실 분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헤어질 수 없는 친구가 있다든지 헤어질 수 없는 가족이 있다든지 그런 게 아닌 이상 서울로 가셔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근데 걱정되는 거는 이렇게 부모님과 떨어져서 살면서 혼자 살고 그리고 새로운 곳에 적응하고 새로운 근무지에 적응하면서 여기서 오는 피로감 때문에 투자에 집중할 수 있을까, 이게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제안으로는 제가 부산 쪽은 잘 모르지만 부산도 굉장히 큰 도시고 투자할 곳이 꽤 많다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부산도 인구가 응집하는 곳이고 새로운 일자리가 들어서면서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어, 예전에 댓글에도 어, 지방 사는 사람들은 어디서 투자를 해야 됩니까? 라는 댓글들이 몇 개 있었는데 수도권 투자자들이 지방 아파트 투자하는 것처럼 지방 사시는 분들이 수도권 아파트를 충분히 투자하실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계신 곳에서 수도권 아파트, 서울, 경기 아파트에 대해서 공부하시고 뭐 버스라든지 기차를 타고 오셔서 임장을 하시고 일박 이일 정도 코스로 이렇게 둘러보시고 그러다가 또 다시 돌아가셔서 공부를 더 하신 다음에 돈이 마련됐으면 적정한 아파트에 투자를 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전라도면 광주, 뭐 충청도면 대전, 경상도면 부산이나 대구 이쪽에 가까운 광역시에도 투자처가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그쪽 내에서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지금 저도 서울이나 경기도 외에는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를 잘 알잖아요. 그리고 주변 동네를 잘 알듯이 어, 부산 사시는 분들은 부산 내에서도 얼마든지 충분히 투자가 가능하다. 하지만 어떤 삶의 변화를 주고 싶고 좀 더 큰 시장을 바라보고 싶다 하시면은 뭐 나 모르겠다 하고 그냥 이사 오세요. 네, 그래서 좀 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면서 뭔가 시야를 넓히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궁금한 점을 댓글에 적어주시면 고민 고민해서 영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